안녕하세요. 평택 보임안경원입니다. 요즘에 덥죠? 덥고 안경 막 줄줄 흘러내리죠? 근데 가볍고 편한 안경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고 있습니다. 마이키타 저스터스라는 모델인데요. 전면부는 판토 형식의 밑에는 라운드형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굉장히 가볍고 텐션이 좋은 그런 안경입니다. 지금 제가 만들어서 쓴 거를 보시다시피 굉장히 안구 사이즈는 48 사이즈로 굉장히 널널하거든요. 일반적인 남성들이 쓰셔도 좀 지적여 보이고, 전면부가 이게 얇은 뿔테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뿔테로 완전히 넘어가시기 좀 애매하신 분들이 쓰시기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변색 렌즈로 제가 좀 작업을 했는데요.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밖에 나와서 보여드릴게요. 네, 날씨의 영향에 맞춰서 색이 자연스럽게 변하는 게 특징이고, 이런 변색 렌즈로 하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외로 나왔을 때는 선글라스처럼 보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평택 보임안경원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변색 렌즈 전문이고요. 저희 평택 보임안경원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